둘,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6, 47. 팔꿈치 펴고, 팔꿈치 펴고, 팔꿈치 펴고. 벽으로 부딪히면 안 돼. 이쪽으로 와. 벽으로 부딪힐 것 같으면 이쪽으로 와야 돼. 그렇지, 그렇지. 벽으로 가면 안 되고 이쪽으로 오세요. 예서야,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예서야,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빨라지네, 빨라지네. 예서야, 빨라지면 안 돼요. 예서야, 엄청 잘하네, 예서. 너무 빨라. 빨리 속도 조절하고, 속도 조절하고. 또 잘하네, 잘하네. 계속 가, 계속 가. 예서야, 손 놔버려. 놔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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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봐. 손 놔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더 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리지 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 11, 12, 13. 예서 화이팅! 하나, 둘, 자, 숨 놓고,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번. 아까 13번이니까 이번에 20번 밟자. 시작. 자, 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 12. 준비됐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더 자신 있게 밟아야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했어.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 잘 살렸어, 중간에. 중간에 잘 살렸어. 와우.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내리지 말고 돌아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 살려서, 살려서. 그렇지. 여기까지 와. 오, 이리 와, 이리 와. 여기까지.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